자연은 오늘도 우리에게 에너지와 열정을 선사합니다. 자연이 주는 힐링 공간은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선사합니다. 눈앞에는 높은 산이 우뚝 서 있고 산등성이엔 전원주택들이 옹망졸망 모여있는 소박한 마을이 있습니다. 풍성한 피톤치드와 햇빛, 바람, 아름다운 경치가 있고 뱃속 깊은 곳까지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청정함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서울과 지근거리에 북한강을 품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문호리에 위치한 당신의 전원 생활을 응원하는 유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은 서종 아이씨에서 문호리 방향으로 차량 이십 분 남짓 달려서 다다르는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정배리에 위치합니다. 큰 도로에서 약 팔백 미터, 해발 이백오십 미터 되는 곳에 위치한 높은 산이 듬직하게 받치고 있는 곳의 전원주택입니다. 본 주택까지 올라오시는 길은 살짝 경사가 있어 힘든 편이나 자연을 벗삼아 오르막길을 올라오시다 보면 고됨과 걱정보단 대자연이 주는 선물에 감동을 받는 집이라 하겠습니다. 건강한 자연 환경에서 치유와 힐링 목적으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대지 백칠십구 평에 이 층 구조 오십 평으로 이천십구 년 목조주택으로 건축되었습니다. 전체 세 개의 침실과 욕실 세 개로 구성되어 효율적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록의 자연 속에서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주는 외관은 깔끔한 징크 외장재를 사용하고 박공 모양으로 지붕을 만드셨습니다. 깔끔한 세라믹 사이딩의 외벽은 심플하고 단정한 인상을 주며 정감 있는 박공 지붕은 든든함과 안정감을 줍니다. 아름답게 잘 꾸며진 집 앞의 정원은 다채로운 조경수를 식재하셨고 정원 한켠에는 벽돌바닥을 시공하여 운치를 더했습니다. 울타리목으로 사용된 고급 정원수이자 경계 수목인 에메랄드 그린은 정원의 최고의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일 층은 이십구 평으로 침실 한 개와 거실, 다이닝룸, 욕실 두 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층 거실은 다이닝룸까지 일자로 길게 뻗은 형태의 거실이 있고요. 막힘이 없이 이어진 공간이 시원한 개방감과 확 트인 시야를 줍니다. 일 층의 침실은 드레스룸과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할 정도로 큰 욕실과 몸에 좋은 대형 히노키 욕조까지 마련되어 있어 주부들의 로망을 펼쳐 놓으셨습니다. 화사한 화이트벽과 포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바닥재가 더해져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거실 앞으로 큰 창을 두어 집안에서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과 정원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자연과 함께 여유로움을 느끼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층은 이십일 평으로 침실 두 개, 작은 거실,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은 서울 잠실과 강남 지역 오십 분대의 접근성과 경의중앙선 양수역과 자동차로 약 이십 분 거리에 해당됩니다. 대중교통은 약 팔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건축된 오늘의 목조주택은 대지 백칠십구 평, 건물 오십 평으로 매매가격은 사억 육천입니다. 주인이 공들여 지은 좋은 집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인생이 길어졌습니다. 백 세 인생의 정오를 지나가는 나이쯤 우리 앞에 살아온 날만큼 앞으로 살아내야 할 긴 스토리보드가 놓여 있습니다. 조금만 더 용기를 발휘하신다면 인생의 후반전에 기막힌 하이라이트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집과 땅들을 많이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저희 유명부동산은 예비 고객님의 행복한 전원생활을 응원합니다. 자연과 함께 삶의 터전을 공유하며 아름답고 건강한 쉼터가 되길 바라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 유명부동산에 오시는 길도 항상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